제9장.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제10장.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제5장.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오늘 말씀 가운데 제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고린도후서 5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하늘에 영원한 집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영원한 집을 이제 간절히 사모했죠. 부활의 몸을 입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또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를 못합니다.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그 이후의 일들은 누구도 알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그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일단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 바쁘고 또 먼 미래에 불확실한 것들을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보다는 오늘을 즐기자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믿고 있지만 우리 역시도 하루하루 바쁘게 살다 보면 또 생활에 치이다 보면 우리 역시도 이것을 잊고 바쁘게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목사인 저부터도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 이 문제만큼 아주 중요하고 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영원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가 천국에 있는가 아니면 지옥에 있는가, 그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해서 이제 결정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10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고, 또 어떤 영화들에서 나오는 것처럼 죽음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유토피아 같은 곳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는 이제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무엇에 따라 심판을 받는가 하는가 하면 우리가 행한 것을 따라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닌데 행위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행했느냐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절대로 행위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그 행위로는 하나님의 기준에 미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그 믿음이 진짜이냐 아니냐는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행함이 증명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말에 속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가진 믿음이 진짜이냐 아니냐를 나타내 주는 것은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내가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감사했던 것은 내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해주신 것이 감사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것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육신에 있든지 떠나든지 사도 바울이 힘쓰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힘쓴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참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실 일일까? 우리가 그 기준에 따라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됐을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는요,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준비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기도하기 원하고요. 온 성도님들에게 구령의 열정을 주셔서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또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돌아오는 주일 한마음 축제가 잘 준비되게 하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전교인이 하나 되게 하시며 또 오랫동안 우리 교회에 나오지 못했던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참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중단되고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지 않도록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